안녕하세요. 오늘은 여러분과 대인관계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어 보고자 합니다. 소통의 방법부터 대인관계에서 어떻게 서로를 더 깊이 이해하고 지지할 수 있는지, 그리고 우리 삶을 더욱 풍부하게 만드는 작은 행복들에 대해 여러분에게 통찰을 제공할 만한 좋은 글과 느낌을 함께 나누어 보겠습니다.
지혜로운 사람들은 예술적 소통의 비법을 지니고 있다. 경청하고 이해하며 진실로 반응하기에 나이 들수록 관계는 깊어지고 풍요로워진다. 우정은 시간과 정성을 필요로 하는 정원과 같다. 풍성한 인간관계로 나아가기 위해 온 힘을 다해 가꾸기에 힘쓰라. 인정의 힘을 과소평가하지 마라. 나이가 들어감에 따라 작은 칭찬 하나가 관계의 그늘진 부분을 밝힐 수 있다. 강요보다는 요청을 선택하라. 사람들은 의무감에 이끌리기보다 진실한 요청에 마음을 열어준다. 관용은 인간관계의 윤활유다. 서로의 차이를 인정하고 받아들여 더욱 부드러운 소통이 이루어질 것이다. 내면의 평화가 외면의 평화로 나타난다. 먼저 자신과 화해해야 남과의 관계도 더욱 화목해진다. 겸손은 존경을 낳는다. 있는 그대로의 진실함이 사람들을 가까이 끌어들이는 힘이 될 것이다. 인내는 사랑의 다른 이름이다. 아무리 큰 파도도 너그러운 마음이면 다 이겨낼 수 있다. 분노는 잠깐의 광기다. 밝은 미래를 위해 가슴속 작은 불씨를 삭히는 법을 배워라. 존재 그 자체로 사랑받을 가치가 있다는 것을 알라. 당신이 누군지, 당신이 얼마나 값진지를 깨우치고 타인에게도 같은 존중을 제공하라. 소통은 말에만 있는 것이 아니다. 무언의 힘은 나이가 들수록 더욱 강력해진다.
나를 벗어난 관심이 진정한 친밀감을 낳는다. 나이가 들수록 다른 이의 삶에 진정으로 관심을 갖는 법을 배워라. 유연성은 변화에 대처하는 능력이다. 세월이 흘러도 항상 새로운 관계 형성에 열려있는 마음을 가져라. 서로의 성장을 지지하는 것이 참된 관계의 기초다. 친구나 사랑하는 이들의 발전을 기뻐하며 그들과 함께 성장해 나가라. 용서는 인간관계의 꽃이다. 사람들의 잘못을 용서해야 더욱 건강한 관계를 맺을 수 있다. 진심은 말보다 강하다. 진심 어린 태도와 행동의 힘은 나이가 들어도 변치 않는다. 자기 자신과의 대화를 소중히 여겨라. 자신에 대해 잘 알수록 타인에 대한 이해도 높아진다. 내가 세상에 던지는 부드러움이 다시 나에게 돌아온다. 친절과 배려는 나이와 상관없이 모든 인간관계를 소중하게 만든다. 우정은 대화의 향기와 같다. 친근한 대화는 나이가 들어감에 따라 더욱 향기로워진다. 내가 변함으로써 인간관계도 변한다. 자신을 개선하는 노력은 주변 인간관계에도 긍정적인 변화를 가져온다는 것을 명심하라. 분노를 다스리는 법을 배우라. 감정을 조절하고 관리하면 더욱 건강한 인간관계를 유지할 수 있다. 융통성을 발휘하라. 다양성을 받아들이고 상황에 맞춰 태도를 조정함으로써 인간관계는 계속해서 성장한다. 인생의 가장 아름다운 순간은 항상 나누는 순간이다. 서로의 기쁨과 슬픔을 나누며 더욱 깊은 유대감을 형성하게 된다. 사랑은 마음의 언어다. 사랑을 표현하고 받아들임으로써 인간관계는 더욱 풍부해지고 의미가 깊어진다. 소소한 일상에서 행복을 찾아라. 일상의 작은 순간들에서 기쁨을 발견하면 삶은 더욱 아름답고 가치 있게 느껴진다.
마음을 열고 세상을 받아들여라. 마음의 문을 열고 주변 세계를 받아들임으로써 새로운 관계와 기회가 열린다. 삶은 항상 변화한다. 변화를 두려워하지 말고 받아들임으로써 인생은 더욱 풍요로워지고 다채로워진다.
지금까지 이야기 속에서 나이 들어서 갖게 되는 대인관계에 대한 의미 있는 통찰을 제공했기를 바랍니다. 중년이라는 이 시기는 분명 쉽지 않은 도전들로 가득 차 있지만 동시에 우리 삶의 깊이를 더해주는 소중한 기회이기도 합니다. 우리가 지금껏 쌓아온 경험과 지혜를 바탕으로 서로를 이해하고 지지하는 것에서부터 우리 삶의 진정한 풍요로움이 시작됩니다. 나이 들어감을 두려워하지 말고 매일의 소소한 순간에서 행복을 찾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희망합니다. 우리는 삶의 한가운데서 더 깊고 넓은 강물처럼 흐르며 우리의 여정을 더욱 아름답게 만들어 갈 수 있습니다. 함께 만들어가는 삶의 여정에서 더욱 행복한 인생을 누리시길 기원합니다.
지금까지 에브리데이 해피 채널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